야, 대단해. 우리 6km 나왔어. 와, 끝내주는데? 끝내주다, 끝내줘. 휴. 여기는 대전 3대 하천 마라톤. 상주 뭉개구름과 함께합니다. 저기 6km다. 6km. 야, 조윤채 지금 원래 3km까지 안 뛰어봤잖아. 개인 최장 기록이잖아, 너도 그렇고. 야, 6km를 달리네, 또. 야, 여기다 쉬었다가 그늘이다, 그늘. 물 한 잔 먹고 가. 이리 와, 이리 와. 옆으로 와. 먹고 가, 먹고. 야, 물 한 잔 먹고 가. 천천히. 많이 먹지 마, 대신 입만 축여. 너무 많이 먹으면 배가 울렁거려. 저 뒤에 오신다. 나 안 먹어. 자, 갈까요?
엄마는 저 뒤에서 오시고 있어.
자, 먼저 가십시오. 그래. 마련이 화이팅! 화이팅! 후후! 뛰어, 뛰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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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봐야지, 앞에.
엄마는 어디 갔어?
엄마는 화장실님 가셨습니다. <laughs> 화이팅! 나비가 오네. 나비 따라갑시다. 여기 쉬고 싶어? 아우, 야, 몇백 미터 오지도 않았는데. <laughs> 야, 이게 더 힘들어, 원래. 어? 다리를 멈추잖아? 그럼 다리가 굳어. 더 힘들어, 뛰기가. 엄마 저기 온다. 저기 엄마 온다. 저 끝에. 보이지?
엄마랑 같이 가요.
아, 알았다. 아, 아빠는 <laughs> 다리가 굳으면 못 뛰어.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야, 너 멋있는 우리 초등학생 어린이. 야, 지속주를 할 줄 아네.
뭐요?
꾸준하게 달리는 거.
자, 다 하잖아. 막 빨리 달려고 하지 말고 일정한 페이스로 달리는 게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살아가는 것도 똑같아, 그치? 공부를 막 하루 왼종일 막 해. 그 다음에 한 일주일 동안 안 해. 이것보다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자, 엄마 기다리면서 나 이거 배터리나 갈아야겠다. 달려왔을 거 아니야.
아, 괜찮아.
예, 물 한 잔 마시면서 가라고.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야, 야. 한쪽은 비워줘야지, 얘들아. 뒤에 다 달려오시잖아. 윤우는 아까 갔어.
우리 막 인사했어.
인사했지?
인사 막 해준 찍었어.
잘했어. 자, 이산가족, 우리 아들 뭉개 2호는 앞으로 갔고요. 드디어 다시 만났습니다. 마하! 자, 이제부터는 조심하세요, 오른쪽.
나는
자, 우리 가족들 남은 4km 정도, 아니다, 3.5km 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같이 함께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지금 아직 1시간이 안 됐어. 58분 50초야.
괜찮아.
1시간 30분 이내에 우리가 갑시다.
응? 엄마 업고 뛰어줄까?
마라톤은 그런 거 없어요.
엄마 다 할 수 있어.
혼자 할 수 있어요.
엄마 쓰러지더라도 할 수 있어. 진짜 업고 뛸 수 있어, 엄마는.
엄마 가서 라면 먹고 온 거 아니야?
아니, 그래, 먹고 왔어.
<laughs> 배고파서?
아이고, 우리 자기 잘한다.
자, 그럼 뒤에 오십시오. 우리는 큰딸하고 갈게요. 큰딸, 우리 수다런 해야지, 수다런. 공식대회 수다런. 자, 지금 800m에서, 상주시 800m에서 은메달을 땄어요. 축하합니다! 오늘 진짜 마피아 분들의 축하를 많이 받았지? 왜 그런 줄 알아요? 아빠가 올려놨거든. 그래서 다 넣어보면서 800m 축하해 그 얘기한 거야. 좀 이따가도 또 말씀하실 거야. 이렇게 첫 대회를 가족들과 함께 나왔는데 다음에도 또 함께 우리 마피아 분들과, 너도 마피아잖아.
네.
마피아. 그럼 이거 옷 사가지고 같이 입으면서 또 달려볼 생각 있으십니까?
네.
네, 여기 또 마피아 한 분 탄생. 오, <laughs> 쓰러지지 말고. 아, 너 또 빨라졌다. 얘기하다 보니까. 아, 적당히 맞춰서 오지 뭐. 생각보다 페이스가 아주 안 나오진 않아서 다행입니다. <laughs> 자, 11시에 만나서 사진 찍고 단체 사진 찍고 종료하기로 했는데 충분히 들어가겠습니다. 아닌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지금 1시간 1분을 지나가고 있어요. 현재 거리는 6.6km 정도. 제 거에는 가민에는 6.75라고 나오는데, 네, 6.6, 7km 정도 달려왔어요. 그래서 2시간 이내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오늘의 목표 완주, 지치지 않으면 성공을 예상해 봅니다. 후후.
다음에 대회는 여름이거든? 여름에는 나가지 말자.
네.
진짜 뜨겁거든.
진짜.
근데 아빠는 부상 괜찮으면 영덕 이런데 그 막 이제 한계 끝점을 도전해보고 싶어.
네. 아, 네.
풀을 못 뛰고. <laughs> 가을에 또 한번 두 번 나갈까? 11월에는 상주에서 곡간 마라톤 대회 있잖아.
네.
그러면 한 9월이나 또 가족들 같이 가볍게 뛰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아니야, 11월에 뛰자. 9월에는 아빠 좀 부상하고 개인 기록도 한번 욕심 내보고 싶어. 아, 멋있다. 야, 너네 엄마 어때? 끝내주지?
네.
야, 평소에 달리기를 하나도 안 하는데 10km 뛰잖아.
네.
정신력이 정신력. 엄청난 체력. 임진우 화이팅! 뭉개 와이프 화이팅! 화이팅!
조현재 화이팅!
야, 조윤채 멋있다.
조현재 완전 멋있다.
야, 조윤채 지금 초등학교 2학년 막 본인의 개인 기록 다 세우고 있어, 지금. 자, 저 앞에 7km입니다. 저 앞에 7km. 저기 보이죠?
네.
야, 7km 향해서 가자!
몇 킬로 남은 거예요?
그러면 3km 남았잖아, 저기만 가면.
아.
금방이야. 10km, 봐봐. 가뿐하지 뭘. 저는 기록 얼마 남았을까 궁금하네.
그러니까.
그래도 뭐 아주는 아니더라도 상당 부분 선두 그룹은 아니더라도 가운데 중상이던데, 아까 보니까.
맞아요.
걔 아까 출발선에서 막 뛰고 싶어가지고 안 달랐더라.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우리랑 같이 안 뛸 줄 알았어, 걔. 집 나간 아들 찾아와라! 조윤지, 너 음악 듣냐?
네.
좋겠다.
<laughs> 한정 남긴 한데.
아니, 아빠는 내 발소리, 심장소리, 뭐 이런 거 좋아해. 아빠가 3월부터 마라톤 했잖아. 근데 아빠가 러닝하고 나서의 모습이 어땠어?
밝아졌어요.
더 맑아졌지?
네.
이유를 알겠어?
네.
러닝하니까 사람들 만나니까 다들 어때?
밝아요.
그치? 사람들이 더 건강하지, 러닝하는 사람들이. 그치?
네.
그래서 함께 하자고 한 거야.
네.
너 왜 이렇게 빨리 뛰어, 근데?
저요?
7km! 나중에 이거 쓰다가 너 줄게. 가미. <laughs> 아빠 너 정근하고. 이게 가민 포러너 55거든? 지금 너가 페이스가 얼마냐면 750. 너 800m 뛰는 페이스 있잖아.
네.
그거 350 정도래.
진짜요? 제가 탔던 거요?
그래서 뛰다 아까 그 애기 아빠 있지, PMO님.
네.
깜짝 놀라더라고. 자기보다 더 빠르다고. 숭어 페이스. 800m만큼은 너가 더 빠른 거야.
제가 350이라고요?
어, 너 나눠보면 되지, 네 기록에다가.
어떻게 알아요? 헐.
엄청 빨리 뛰었어.
아, 그런 거예요?
원래 달리기 할 때 잘 달리는 애 뒤에 달리는 거야.
맞아요. 그럼
바람. 그 다음에 마지막, 그치? 너 있네 할 때 맞지?
네.
바람도 막아주고, 그 다음에 팍 스피드 내는 수가 있거든.
네,
걔가 시계 보면서 뛰었잖아.
맞아요. 그, 한 바퀴 돌고, 딱 시계 탁 보고, 조절하더라고요.
응. 어. 어, 그렇지.
네.
처음에 1등 하던 애는 그냥 페이스 좀 실패.
네. 맞아요. 따라잡히자마자 팍.
맞아, 맞아. 자, 우리 큰딸과 함께 655 페이스, 오, 페이스 너무 빨라. 화이팅! 자, 문기 1호와 함께 수다런 진행 중에 있습니다.
수다런.
수다런. 이게 달리면서 얘기하잖아?
네.
생각보다 힘도 덜 들어, 오히려.
맞아요.
호흡이 가쁠 줄 알았더니 더 재밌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너 페이스 점점 빨라져. 635야. 오, 달려. 네가 달리고 싶은 대로 달려. 네 덕분에 나는 이거 공중공주 주법 테스트하게. CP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
화이팅! 화이팅! 계룡한강 화이팅!
지금 630 페이스. 근데 운동장 뛸 때 630 정도로 워밍업 했던 거야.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연습시키는 거야. 자, 630, 620 정도 내는데 요 페이스대로 그대로 유지해봐, 한번. 리듬을 살려서.